안녕하세요, 김규대입니다. 폴리경찰학 시즌2 시작되었습니다. 마라톤 모의고사 시즌1이 끝나고요. 오늘 이제 드디어 시즌2인데 시즌1과 시즌2의 차이점, 시즌1은 처음에 단원별로 나갔습니다. 이제 시즌1이 끝나고 저희들 시즌2 이제 전범위로 해서 5문제씩 매일매일 달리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우리 수요일날은 저희 2배속하고 목요일날이 저희 또 단원별 모의고사죠. 6주 동안 제가 또 단원별로 나가면서 저희들 이런 우리 마라톤은 매일매일 전범위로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는 감을 잡는 겁니다. 감을 잡고 이제 시험치기 2주 전에는 수목 오전 전부 다 뭘 하냐면 전범위로 완전히 40문제 풀로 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거기 전까지는 마라톤으로 계속 계속 감을 잡는다. 여러분, 한 번에 실전 모의고사 전범위 40문제 풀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마라톤 뛰었고 이 마라톤도 여러분 우리 시즌2 같은 경우는 전범위로 5문제씩 매일매일 감을 잡자. 그 다음에 이제 10K도 또 2주에 한 번씩 하는 거 아시죠? 감을 잡은 다음에 우리 전범위 우리 하프 요즘 하죠? 이제 하프하고 마지막에 풀 마라톤 뛰면 저희는 완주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합격으로 가는데요. 자, 바로 5K 1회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우리 학생들이 시즌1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선물도 다 드렸는데요. 이제 시즌2 또 함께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힘이 되어주는 폴리 대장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1번부터 바로 한번 가볼게요. 와, 우리 이거 옛날에 처음 할 때 많이 했던 건데 또 한번 가볼게요. 자, 경찰 개념의 발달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요? 라고 해야죠. 자, 바로 갑니다. 독일 프로이센 고등행정법원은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의 계기로 경찰의 권한을 소극적 위험 방지 분야로 한정하게 되었으며 비로소 이 취지의 규정을 둔 경제처벌법전이 제정되었다. 여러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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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틀렸습니다. 여러분, 경제처벌법전이 죄와 형벌법전이 제정되었다. 아니죠? 여러분, 우리 경찰행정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X 되겠습니다. 우리 죄와 형벌법전은 와와와 라고 하셔야 됩니다. 프랑스의 죄와 형벌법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소 크로이츠베르크 소극적 위험방지 분야라고 하는 거 배웠습니다. 되셨죠? 오케이. 일반단체법에 근거해서 우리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이 나왔고 행리만 의무에 합당한 재량을 하자. 이제 경찰행정법이 만들어졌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갑니다. 1884년 프랑스의 지방자치법전에는 자치단체 경찰은 공공의 질서안전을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 고 규정하여 위생사무 등 협의행정경찰적 사무를 제외하고 경찰의 직무를 소극 목적에 한정하였다. 이게 틀렸죠? 위생사무 이걸 틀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위생사무 등 협의행정사무를 제외하고, 요게 틀렸죠. 스스로 위생을 지키자, 손을 씻자. 여러분, 우리 지방자치법전에는요 여전히 위생사무가 포함되어 있다, 포함되어 있지 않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스스로 위생을 지키자라고 우리가 암기했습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고요. 3번 되겠습니다. 프로이센 법전은 크로이츠베르크 판결을 통해 경찰관청이 일반적 수권조항에 근거해서 법규 명령을 발할 수 있는 분야는 소극적 위험방지 분야에 한정된다고 보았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크로이츠베르크 판결 맞죠? 개별적 수권조항 같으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개별적 수권조항 같으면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만약에 이제 우리 불심검문할 수 있다. 딱 법에 나와 있는 게 개괄적, 우리 개별적 수권조항이에요. 그게 아니라 공공의 안녕과 질서라는 이런 일반적 수권조항으로 과연 어디까지 법규 명령을 발할 수 있느냐. 이거 같으면 복지 같은 거 안 된다. 소극적 위험 방지 분야만 된다. 이렇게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 돼요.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14세기 프랑스 경찰권 개념은 la police, the police, 경찰은 무엇인가라는 단어에 의해 대표되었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초기에는 공동체의 질서 있는 상태를 의미하였다가 나중에는 국가 목적 또는 국가 작용을 의미하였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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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반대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국가 목적 또는 국가 작용을 의미했다가 나중에 공동체 질서 있는 상태로 바뀌었죠. 이 순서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좀 오랜만이니까 좀 낯설죠? 여러분, 그래도 하나하나 이제 감을 찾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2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찰 윤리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는 것은요? 라고 합니다. 자, 구조 원인 가설이죠. 구조 원인 가설은 구조가 문제죠. 니도 바갈 오케이 이렇게 머릿속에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요. 구조화된 조직적 부패는 서로가 문제점을 알면서도 눈 감아주는 무슨 규범? 침묵의 규범을 형성한다. 맞습니다. 거의 법규 및 예산과 현실의 괴리 현상이 발생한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구조적인 문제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 쉽게 말해서 출장을 가는데 혼자 가요. 여러분, 근데 두 명 간다고 하는 거야. 왜냐면 우리 요즘에 모텔비 이런 것도 비싸잖아요. 그런데 막 5만 원 받고 출장비가 보통 5만 원이거든요. 하루 자는데. 그러면 어떻게 자? 보통 7만 원, 8만 원, 뭐 10만 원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명 갔다고 해서 이제 한 명 가는 거예요. 근데 누구나 다 알면서도 그냥 눈 감아줍니다. 그래, 원래 그렇게 하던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 고발의 정당화 요건으로, 맞죠? 여러분, 내부 고발의 정당화 요건 한번 보세요. 우리 클라인리히의 내부 고발입니다. 도덕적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최후의 수단성입니다. 어느 정도 성공 가능성이 있어야 되고요. 중대해야 돼요. 그리고 급박성도 있어야 되네요. 딩동댕동 맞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부분 구성원들은 퇴근 후 잠깐 들러서 시간 내 근무를 조작하는 경우, 그렇죠. 여러분, 이거는 우리 구조원인 가설과 관련이 있다. 왜냐하면 월급이 너무 짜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퇴근을 잠깐 시간의 근무를 조작하는 거죠. 나갔다가 이제 와서 근무했다라고 체크하고, 혹은 이제 우리 출장 앞에 비처럼 한 명 갔는데 두 명 갔다고 하고, 이게 구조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조원인 가설과 관련이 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4번 한번 가볼게요. 공짜 커피와 같은 것은 뿌리 깊은 관행으로서 완전히 불식시인 것은 불가능하다. 델라트르의 작은 호의를 허용한다고 주장했다. 여러분, 델라트르는요, 한번 보세요. 받아도 될라? 안 될라? 라고 했죠. 얘는 작은 호의는 허용하면 안 된다고 봤습니다. 받으면 될라? 안 될라? 오케이? 서면 미끄러진다와 같은 맥락이죠. 받으면 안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펠트버거가 야, 우린 벌레야? 그 정도도 구분 못하게? 괜찮아 라는 거고, 델라트는 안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갑니다. 자, 동기부여 이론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어떻게 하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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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냐라는 거죠. 자, 메슬로우는요. 자, 생안사존자면 생, 안, 사, 존, 자 되겠습니다. 자, 욕구 단계설에 따르면 욕구는 순차적으로 유발됩니다. 그래서 생리, 그 다음에 안전, 그 다음에 사회적, 그 다음에 존경, 그 다음에 자아실현. 그래서 인간은 무언가를 추구할 때 밑에서 위로는 갑니다. 하지만 얘가 뭐가 설명이 안 되냐면 후퇴가 설명이 된다 안 된다? 후퇴가 설명이 안 된다. 후퇴를 설명한 건 엘더퍼죠. 그래서 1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허즈버거는 동기요인과 위생요인에서 동기요인에는 메슬로우의 자아실현 욕구가 포함된다. 한번 보세요. 우리 허즈버거 같으면 이원론을 했습니다. 이렇게 봐봐. 이렇게 우리 위생요인, 불만요인이죠. 이게 동기요인입니다. 동기요인. 이게 연속적으로 된 게 아니에요. 이게 찼다고 해서 이게 1로 넘어간 거는 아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거 따르고 요거 따른데 결국에는 뭐를 건드려야 된다? 이 동기 요인을 건드려야 파이팅 넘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위생요인, 동기요인인데 동기요인은 이런 자아실현 욕구 이런 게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경찰관님들이 아무리 돈 많이 준다고 일반인들 여러분 막 칼 맞으면서 범인 잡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딱 성취감, 적성에 맞는 일을 딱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파이팅 넘친다라고 하는 게 우리 동기 요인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기요인과 위생요인에서 우리 자아 실현 욕구 같으면 직무 자체적이니까 우리 동기 요인과 관련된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엘더퍼는 이제 후퇴를 좀 했죠. ERG, 알 더퍼, 계란 덮어, ERG, EGG. 그래서 ERG 이론은 욕구 발로의 후진적 퇴행 개념을 제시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부릉부릉 기대해, 오빠 달려, 기수가 유인해 라고 하는 겁니다. 부릉부릉 기대 이론. 그래서 열심히 하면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그게 기대감이죠. 하면 여러분 나 안정된 삶 살 수 있을까? 수단성입니다. 나는 그걸 좋아하는가? 유의성. 오케이. 이 값이 크면 클수록 파이팅 넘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갑니다. 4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경위와 시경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라고 한번 해보셔요. 갑니다. 국경위는 행안부 소속이다. 맞습니다. 자치경찰 사무를 담당하는 시도지사 소속으로 시경위. 시경위는 오케이. 시도지사 소속이다. 국경위는 행안부 소속, 시경위는 시도지사 소속 맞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번 보실래요? 국경위는 두 명의 법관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 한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경위는 이런 내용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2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국경위와 시경위는 모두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한 7명의 위원으로 구성된다. 딩동댕동 맞습니다. 자, 국경위는 합의제 의결기관이죠. 시경위는 합의제 행정기관. 그러니까 얘는 행정기관입니다. 일을 해요. 근데 얘는 의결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경위는 의사결정도 하고 집행도 하는 행정기관이고요. 국경위는 의사결정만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전범위 5문제 왔다 갔다 하니까 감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강론 하나씩도 웬만하면 최대한 넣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미리 미리 강론을 보셔야 마지막에 우리 6문제 잡아낸다. 그게 여러분을 합격으로 인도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여러분 또 이렇게 맨날 강의실에서 보다가 또 이렇게 맨날 보니까 또 다르죠. 또 정도 들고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지금 일요일인데요. 몸도 좀 안 좋고 너무 피곤하고 목도 안 좋고 한데 그래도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하루도 쉬지 않고 여러분과 같이 달린다 라는 데 의미를 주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도 힘들고 괴로워도 여러분 매일매일 이거 여러분 이 마라톤 이 꼴랑 약 십몇 분 정도도 공부 못하고 못 들을 정도면요 하루가 망가졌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절대로 되지 않으니까 1월에 저와 함께 끝까지 시험 치도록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이렇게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아무리 조언하는 것보다 매일매일 공부하고 여러분도 매일 보고 인정하고 이게 진짜 같이 뛰는 거거든요. 여러분 시험 끝까지 한번 저랑 같이 들어가 봅시다. 자, 재난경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상 재난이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 사자, 예비대복, 여러분 사자입니다. 사회재난과 자연재난이 있지 인적재난이 있다 없다? 없자. 사자, 예비대복, 사회재난, 자연재난만 있습니다. 그래서 X 되겠습니다.
자, 재난 및 안전관리법상 안전관리랑 재난의 예, 비, 대, 복, 예방, 대비, 대응, 복구를 위한 모든 활동을 말한다. X 되겠습니다. 이거는 안전관리가 아니라 뭐죠? 재난관리죠. 재난, 사자, 예비, 대복이라고 하셔요. 재난관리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재난의 복구 단계에서 중앙대책본부장은 중앙위원회 심의를 거쳐 특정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할 것을 누구에게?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 무슨 단계? 복구 단계. 보통 이걸로 많이 꺾죠. 맞는 말. 대통령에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할 것을 건의할 수 있다. 건의받은 대통령이 해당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할 수 있다. 딩동댕동. 맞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우리 재난의 효과적인 수습을 위해서 국무총리가 범정부적 차원의 통합 대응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여러분 이제 우리 코로나 때 보시면 돼요. 원래는 행안부인데 이런 범정부적 차원의 통합 대응이 필요하다고 하면 우리 국무총리가 중앙대책본부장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정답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시즌2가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같이 경찰학 공부하시는 분 저희 학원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꼭 같이 오셔도 됩니다. 같이 마라톤 모의고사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되고요. 친구들 소개해서 같이 오세요. 그러면 또 이제 제가 누구 소개로 왔습니다 라고 하면 자, 또 커피도 보내드리고 할게요. 그래서 이제 같이 가야죠. 여러분 많으면 많을수록 서로 힘이 됩니다. 와, 얘도 한다, 얘도 한다. 그래서 제 강의를 안 듣는 분들도 이제 우리 같이 참여해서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라서 같이 공부합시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친구 추천도 좀 많이 하시고요. 친구들 좀 많이 이제 같이 누구 소개로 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다 가입해서 갈 테니까 우시우시 할 테니까 여러분 좀 우리 파이팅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즌1 잘 끝났고요. 시즌2 첫 번째 시간인데도 오늘 잘 끝냈습니다. 내일 또 2에서 시즌2의 2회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